세상에 볼 땐 내 맘대로 본 아니지만
아, 이 가슴에 꿈도 많았습니다. 좋습니다.
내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
아, 좋다. 예.
오!
예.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생각하면,
후회도 많아.
어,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아,
잘 해봐야지.
아, 이 노래 참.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박식입니다. 예, 예.
성정입니다.
성정 선생님, 이 노래는 김성환, 예.
김성환님의 인생입니다.
인생입니까, 제목이?
네, 예, 인생. 그래서 우리가
제목이 인생이에요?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게 아니지만, 또 왔을 때 빈손으로 왔지만, 또 지금까지 후회도 많지만, 남은 세월을 잘해보자.
<laughs> 그렇죠. 야, 이 가사가 참 정말, 예, 구구절절 오르신 말, 가사예요, 정말.
이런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야, 가슴에 팍팍 와닿습니다.
남은 세월이나 잘 해봐야지.
그건 맞아요. 아, 예.
예. 오늘은 인생을 가져온 노래는 인생 십계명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요?
인생살이에 인생 십계명.
아이,
예, 예.
십계명이, 예.
예, 예.
아니, 그리스도, <laughs> 십계명이 아니고, 예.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 하나님께서 십계명이 있지만 또 인생 십계명이 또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한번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들어봅시다.
예. 예, 첫 번째는 뭡니까?
시간이 3시간이 가든 2시간이 가든 <laughs> 하나하나
아닙니다. 빨리, 빨리 좀 하셔야 됩니다. 진도를 나가셔야 됩니다.
진행합시다.
<laughs> 예, 첫 번째는 뭐죠?
자, 십계명 중 먼저 1일
예. 예.
부지런히 살아라. 우리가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살자.
아, 게으르면 안 되죠. 맞습니다. 그건. 아, 그 기본인데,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눈을 자주 깜박이지 마라.
아, 예.
눈을 자주 깜박이지 말라 하는 거. 그래서 뭐 정말 눈을 깜박이지 말라는 하는 게 아니라 부지런히 살고 한눈 팔지 말고 열심히 살자 이런 것입니다.
네, 예. 네, 예. 아, 예, 예.
인생 금방 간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요.
그리고 눈을 똑바로 뜨고 열심히 살자 이런 뜻입니다.
야, 예, 예.
그 다음 두 번째, 사람의 눈 멀어라.
예. 예?
사람에게 눈이 멀어라.
아,
뭐 여자의 눈이 멀다, 돈의 눈이 멀다, 명예의 눈이 멀다 권력의 눈이 멀지 말고 사람에게 눈이 멀어라.
예, 예.
이거예요. 가장 소중한 것은 가족과 친구, 이러한 인간관계, 그러한 것이 사람에게 푹 받고 서로의 대인관계를 잘 맺어보자 이 소리입니다.
사람, 음, 아, 예, 예. 그걸 중요시하라. 두 번째 계명.
좋은 사람을 맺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인생 사이언스.
예, 세 번째 계명 뭡니까?
세 번째, 뒤돌아보지 말고 달려라.
<laughs>
아니, 뒤도 돌아보면서 좌우 살피면서 좀 달리자 이것입니다.
예, 예. 아, 예.
혼자 앞만 보고 달리다 보면은 인생 허망하다고 합니다.
아, 또, 아,
좌우 살피고 어려운 사람 있나, 봉사할 때 있나, 도움 줄 수 있느냐.
좋네요.
그렇게 이리저리 살피면서 앞만 보고 달리지 말고 옆 사람에게도 물어보고 달리자.
때로는, 예, 아, 때로는, 아, 이것도 참, 예, 가끔은 뒤돌아보는 여유를 갖는, 예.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네 번째, 이따가는 다섯 번 숫자는 우리 박 선생이 쓰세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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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번째는 쉬운 쉬운 결정도 어렵게 하라.
<laughs> 그건 무슨 말씀이에요?
네. 쉬운 게 아무것도 아닌 것도 상당히 신중을 기해서 결정을 하자 이 말씀입니다.
예. 아, 쉽게 결정하지 말라.
그렇죠. 감정적이고 즉흥적으로 결정하지 말고 상당히 숙고해서 결정을 하자 이런 뜻입니다.
고민을 하고, 예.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럼요. 예.
다섯 번째는 말입니다.
<laughs> 예, 예.
성공이 가까우면 보험에 들어라.
성공이 가까우면 보험에 들어.
보험에 들어라.
그건 무슨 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성공할 수 있잖아요.
네, 예.
성공하고 다 결정이 되고 잘 나갔을 때 몸조심하자 이것입니다.
네. <laughs> 아, 예.
인생은 호사다마입니다. 인생은. 그러니까 자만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오판하지 말자 이런 뜻입니다.
아, 잘 나갈 때, 예. 아, 예. 그렇죠. 예. 좋을 때, 예, 겸손하고, 아, 예.
겸손하고 성공했으면 겸손의 미덕을 갖자 이런 뜻입니다.
예. 야, 성공이 가까우면 보험에 들어라.
그렇습니다.
아, 그런 마음으로.
그게 바로 보험이라 이런 뜻입니다.
아, 쉽게면 괜찮은데, 그 다음 여섯 번째는 뭡니까?
네, 예. 고민은, 어려운 고민은 10분만 하세요.
예, 예.
10분. 1시간, 1년 내내 고민하다가 사람 스트레스 받습니다.
저는 좀 많이 하는 편.
예, 많이 하죠.
<laughs> 아, 예. 아, 이 말 좋네요.
저도 그런 편인데, 예, 가볍게 10분만 하고,
스트레스가 탁 풀리네요. 아, 맞습니다. 아, 아, 이거, 아, 예.
웃자 이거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호응하시죠?
그렇습니다.
고민은 길게 하지 말랍니다.
네, 고민은 10분만 하고 웃자.
아, 예, 웃자.
웃으면서 닥쳤을 때 해결하자.
아, 좋네. 예, 이것도 지나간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생각하면 좋겠네요.
그렇지. 네.
예, 알겠습니다.
즐겁게 살아라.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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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즐겁게, 즐겁게 우리가 삽시다. 웃으며 삽시다. 웃으며 복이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웃어주세요.
일곱 번째는 뭡니까?
성공하면 행복한 게 아니라 행복하게 사는 것이 성공이라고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아, 성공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행복하면 성공한다고 합니다.
행복하게 생활을 하다 보면, 즐겁게 생활하다 보면 성공이 온다.
그렇죠. 그러니까 취미생활도 즐기고 또 좋아하는 것도 하면서 살아갑시다.
아, 이것도 명언이네요. 좋네요. 예, 아우. 오늘 십계명 아주, 예, 아, 좋네요.
우리가 네.
예.
여덟 번째, 항상 오늘도 우리의 생애 첫날처럼 살자는 거야.
예, 여덟 번째. 예.
생애 첫날처럼, 새 것처럼, 예.
<laughs> 네, 아, 예, 최초. 최초로, 아, 예.
최초로 살자. 예.
최대, 최고가 아닌 최초로 사는 첫날을 즐기자.
네. 첫날을 즐기면서 새것 항상 오늘이 지나면 오늘은 내일이면 과거가 되지 않습니까?
아, 그런 마음으로, 예, 예, 예.
그래서 항상 새로운 맛으로 살아 초심.
초심을 잃지 말고, 아, 아주 좋네요.
잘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뭡니까?
여덟 번째, 이게 반대입니다.
예.
생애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삽시다.
아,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자.
마지막 날인 것. 네.
아, 이 명언이죠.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의미 있는 일을 오늘 하라 이런 뜻입니다.
예. 네, 명언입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보자 이런 뜻입니다.
아, 예. 부끄럽습니다. 아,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아, 제가 너무 <laughs> 부끄럽습니다.
아니에요. 우리 박 선생 부끄럽지 않습니다.
이거 그렇게 못 살고 있는데, 아,
아, 아닙니다. 부끄럽지 않습니다. 저 곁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부끄럽지 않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laughs> 아, 오늘, 아, 성정 선생님 오늘 십계명, 아, 예, 아주 좋은 말씀, 예.
그렇게 하십시다. 네. 아, 좀 괜찮습니까? 뭐 들으면.
아, 예, 좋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뭡니까?
또 후회 없이 살아라.
늘 후회하면서 사는, 아, 제 자신이 부끄럽네요.
그렇죠. 예. 또 오늘 우리가 이건 유튜브 촬영하고 난 이후에 또 후회할 것입니다.
아, 아,
아니, 좀 더 연습할 건데 더 한 번 더 진하게 연습하고 열심히 해서 좋은 촬영을 했을래 프로그램을 만들 것인데 후회하지 마.
<laughs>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 알고 계십니다. 아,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하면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 지금 성정 선생님 최선을 다하는 거 다 알고 계십니다.
아이고, 목이 터집니다.
<laughs> 예.
그래서 한 번뿐인 인생 후회 없이 살아라.
네. 예, 아.
뜨겁게, 따뜻하게, 쿨하게 살자 이것입니다.
예, 아, 예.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유튜브를 화끈하게, 따뜻하게, 쿨하게 촬영했습니다.
그러면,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그러면 성정 선생님, 십계명을 처음부터 10가지를 한번 쫙 한번 읊어주시면 어떨까요?
믿어주세요. 아니, 제가 너무 열심히 했기 때문에 우리 박 선생이 한번 외쳐보세요.
제가 볼까요? 예, 예. 첫 번째, 인생 십계명 첫 번째는 부지런히 살아라. 두 번째, 사람의 눈 멀어라. 세 번째, 뒤돌아보며 달려라. 때론 뒤돌아보자. 그런 네 번째, 쉬운 결정도 어렵게 하라. 오, 예. 다섯 번째, 성공이 가까우며 보험에 들어라. 이거 참 뜻이 좀 깊었습니다.
겸손해라.
예.
겸양.
여섯 번째, 고난은 10분만 해라. 아, <laughs> 고민은 10분만 해라.
고민은
아, 예.
네.
일곱 번째, 즐겁게 살아라.
하하하하 웃었다.
여덟 번째, 생애 첫날인 것처럼 살아라. 오, 좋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홉 번째, 생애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라. 아, 좋은 명언입니다.
예, 좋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후회 없이 살아라.
후회 없이 그게 우리가 인생의 정말 십계명이 될 것입니다.
예, 아, 성정선생 오늘 너무 좋으신 생애 십계명, 예, 가슴속에 담고, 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함께 열심히 살다 보면 후회 없이 살리라 생각됩니다.
<laughs> 네, 네, 예, 예, 십계명 감사합니다, 성정 선생님.
그리고 이제 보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기 쉽더구만요.
예.
구독, 좋아요, 성정, 파워 경영에 들어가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면 됩니다.
아, 예, 예,
그러면 착착착 구독자는 늘어날 것입니다.
예. 파워 자기경영, 유튜브에 검색란에 파워 자기경영을 치시면 나오십니다.
예, 예. 네.
네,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한번 해보세요. 저 말이 안 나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